자, 아 진짜 이 게임 전투, 아 너무 싫어 이거. 아니 숨지 말고. 아니 왜 왜 도망간다. 자, 지에이님 안녕하세요. 갔나? 근데 뒤에까지는 안 쫓아오네. 얘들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있나 보네요. 으아! 잘못 건드렸다. 여기가 올줄. 자, 브이에스디님 안녕하세요. 아, 정말. 무슨 어드벤처 게임에다가 잠입 요술로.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그럼 아까 여기 애시당초에 밖으로 나가버리면 되는 거 아니었나? 자, 레드팩님 안녕하세요. 오, 빨리 들어간다. 그렇지. 자, 허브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말이지. 야! 아! 어, 이거 들켰다, 들켰다. 야, 진짜. 와! <laughs> 좀 돌아가. 아니, 근데 이게 은신처에 숨어 있는다고 해서 완벽하게 백 퍼센트 숨어지는 것도 아니고, 쫓기고 있을 때 말이죠. 평소에는 모르겠는데. 됐다. 야, 야, 이, 이 자식 이거 안 되네. 아유, 씨, 짜증나. 아니, 계속 이동을 해도 얘가 결국에 뒤쫓아와가지고 다 휘집던데. 숨어 있어도 들키고. 일단 상황을 좀 보죠. 쟤는 저 까마귀를 써야 되나 보다.
저기서 한번 뒤 돌고 한번 더 가는데 이때 그냥 뒤에서 덮치는 거죠. 나 여태까지 까마귀 써본 적이 없... 한 번 있나?
Always wanted to be a real cop.
경찰이 아니구나 얘들은. 이번에 또 기차 오는 거 아니야? 즉시 퍽퍽. 어?
I just got a text. Did you hear something else happen just now? Something bad.
Someone told me about a murder.
No, like this just happened. Police are all freaking out.
다른 사건이 있었다? 뭔가 새로운 사건이 벌어졌나?
I don't know.
So it wasn't really a form of execution.
I remember a bright flash, right, and then nothing.
But someone still got killed by this.
자, 일단 나가도록 합시다.
Did you hear what that guy just said? Something horrible just happened in Saint Benedict's.
I couldn't get out. The fire was merciless.
교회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다. 지금 교회를 가던 중이었나?
Why the hurry, boys? Where you headed? Oh, no, no.
경찰들이 난리치는 거 보니까 무슨... 자, 오피님 안녕하세요. 일단 교회로 가야 돼.
Room better be clean when I get home.
집에 가서 청소부터 해라. 아, 그래. 교회에서 그, 아, 저, 정신병원에서 탈출시킨 그, 아이리스였나요? 걔가 교회를, 교회를 보냈던가? 교회에도 악령이 있었습니다. 교회에도 악령이 있어. 귀신도 잔뜩 있고. 어, 물러가라, 악마야. 교회도 엄청 멀어, 또. 교회가 거기, 이쪽으로 지나가나.
아닌 것 같은데. 어, 큰일 났다. 버그나 잡으라고 그래. 뭐 디엘씨 나오면 뭐해. 저는 어차피 시, 시즌 패스도 사지 않았기 때문에 나오든가 말든가. 뿅.
I did this. I talked him into this. Becoming a cop. Now he's lying dead in the street because of me.
렉스가 죄책감을 가지고 있다. 야, 이 커플 찍고 싶다.
I see exactly what I mean. Why is that so hard to understand?
아, 지금 서로 <laughs> 싸우고 있네.
If she doesn't want to be in a relationship, she should be direct about it. I see exactly what I mean.
남자 말고.
Why is that so hard to understand?
대놓고 말했다는 게 그건가? 뭐 사랑 고백 같은 거 했나 본데. 고백 같은 거 한 거 같은데 여자가 못 알아들었다. 내 여자한테 왜 빙의할 수가 없나요? 영.
Don't even think it's the same guy.
자, 여자는 지금 여자 여성분은 지금 다른 생각을 하고 계십니다.
Copycats, all of them.
아, 이게 뭐야. 교회 근데 어디로 가지? 어? 고양이? 고양이가 나온 까닭이 있을 텐데. 어, 고양이가 왔다는 건 일단 이쪽으로 올라갈 수 있고, 건너가서 이쪽으로 요 기어 올라가가지고, 난 이걸 먹으러 온 게 아니야! 이런 빌어먹 장난쳐? 다른 데로 가려고 그랬지. 와, 근데 이런 데다 뭐 그거 놔뒀네. 이거 어떻게 먹... 요 두 개를 더 먹었지만 아직도 모자랍니다. 야, 진짜 여기저기 다 다녀야지 먹을 수가 있겠네.
여기 또 무슨 얘기 중이십니까? 줄리아의 상념. 로난과 처음 마주쳤을 때가 생각난다. 반항아 티를 내던 그이에게 매력을 느꼈던 나지만 그보다는 겉모습으론 감출 수 없었던 다정다감한 심성에 반했다. 선한 모습을 보이긴 했어도 다가가기 힘든 사람은 아니었으니까. 그렇군. 주인공은 츤데레였구나. 남자 둘의 여자. 아니 교회 <laughs> 교회 가는 길이 이렇게 멀었나? 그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누군가 접근하는 게 싫어서 막 뭐야 여기 다시 돌아왔어. 야 아까 왔던 곳이잖아. 얘 서툴어가지고 남 대하는 게 서툴어서 막 툴툴거리고. 아까 왔던 데야. 빙의! 하면 안 될까? 못 지나가네? 이쪽 라인 지나치면 될 것 같은데. 어... 이쪽 골목에서 어 여기 아까 거기잖아.
What's that game?
어떤 여자가 무덤을 도굴하는 게임 이름은 툼레이더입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고 저쪽으로 지나가면 될 것 같은데. 얘기 어저께도 해준 것 같은데 툼레이더라고. 쓸데없는 거 이런 거 먹고 있고. 로난의 어린 시절. 로난의 부모님은 꽤나 독특하신 분들이다. 범죄자, 범죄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자신을 말리지 않으려는 부모님을 겪어왔을 테니 로난도 마음고생이 심했겠지. 로난은 가공받지 못하는 원석이나 다름없다. 그동안 겪은 고생에도 꺾이지 않는 다정함을 지닌 사람이다. 부모님에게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했으면서도 불평 한마디를 않다니 알다가도 모를 사람이기도 하다. 생각보다 훨씬 멋진 남자인데 세상은 몰라줍니다. 내 남자 이렇게 잘났는데.
최근 발생한 살인사건들의 진상을 밝혀내지 못하는 경찰 당국과는 달리 주민들 사이에선 동일범의 소행이 아니냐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다. 이거 어저께 읽을 거야. 여기 지나가면 될 것 같은데요. 스타일님 안녕하세요. 그래, 말을 처음부터 안 듣고 끝부분만 들으니까 그렇지. 자, 퍼스트 클래스님 안녕하세요. 빙의해서 지나가야 되나? 순간이동으로 위로 이동을 한다? 안돼, 안돼. 아예 안쪽으로는 못 들어가네. 이렇게. 이것도 안돼. 여자 빙의했는데 밖으로 빠져나오더라고요. 이것도 아니야. 김깡패님 안녕하세요. 다시 툼레이더. 툼레이더 생각은 와, 딱 튕겨버려. 이쪽으로 못 들어가게 해놓은 것 같은데? 제가 일부러 나온 게 아니고 자동으로 튕겨져요. 저기가 교회잖아. 저쪽 지금 저 위에 보이는 저 종탑 같은. 근데 입구는 저쪽이고. 이쪽으로 가도 별게 없을 것 같은데. 전에 이렇게 못 들어갔나? 나 모르겠어. 아라대님 안녕하세요. 저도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이 게임은 별로 기억하고 싶지 않네요. 이런 씨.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다. 어떻게 들어가는 방법이 있을 텐데. 주차장. 주차장, 여기는 그냥 저 아이템 먹으러 온 거고, 이 표식 같은 걸 따라가면은, 표식 같은 걸 따라가면 보통 그쪽이 진행 방향이긴 한데, 요거, 요, 요 바닥에 있는 이런 거요. 근데 막혔잖아. 장난쳐? 뭐야 이거.
야, 막혔다. 막혔어. 진행이 안 돼. 이거 어제보다 더 심각한데? 내가 문제네, 내가. 이쪽이. <laughs> 야! 내가 문제였다. 야, 뭐. 나 그래, 이 길에 안 나오길래 뭐 이상하다 싶었는데. 이제 또 악령이 막. 야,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거. 심각하네. 얘는 또 뭐 가려졌으면 순간이동을 못해. 유력 맞나, 이거, <laughs> 진짜. 하는 게 없어. 순간이동도 자기 시야에 들어와 있어야 할 수 있고. 아, 이제 왔네.
Cops and criminals get used to red and blue flashing lights. Even after you get numb to them, sometimes they still chill your bones. You can get that feeling that this time they mean something personal.
아이리스가 당한 게 아닌가?
Thank God you're okay. No, no, Joy, Joy, don't! Damn it!
자, 문은 열어놨네요, 그래도. 따라 들어오란 얘기겠지.
Lieutenant, caught her sneaking up the side staircase.
바로 잡혔네.
Says she's a friend of the priest.
Where's Father Macaulay? Is he all right?
Just put her in my car. I want to interview her myself. And somebody remind Broyles that the door's not going to watch itself.
Yes, sir.
It's a simple question, please!
Take it easy on her.
Hey, anybody find Baxter yet?
Nope. Went to the station, drove by his place, nothing.
자, 마토님 안녕하세요.
Now, there's definitely something wrong here.
I mean, honestly, have you ever seen anything like this?
Half this stuff feels like a goddamn riddle.
I don't know. It just seems so demented.
Demented. I gotta find this crime scene before they cart away all the evidence.
음... 누가 죽은 거야?
일단 조이는 살아있었고, 행방이 묘연한 백스터. 경찰조차도 백스터의 행방을 알지 못했다. 살인사건 조사에 빠지다니 이상한걸. 백스터가 범인입니다.
Can't go there.
그러면 안 되겠지. 어? 야, 씨, 무슨, <laughs> 처음부터 유령, 이런 거지 같은 상황이 있나? 아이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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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여기 은신처도 없어. 살려줘. 일단, 일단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